차량과 상당히 떨어진 거리에서 넘어진 자전거 운행자를 다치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운전자에게 무죄가 선고됐다. 창원지법 형사합의 2부 재판장 이정현은 지난달 27일 자전거를 운행하던 피해자를 바닥에 넘어지게 해 12주간의 치료가 필요한 상해를 입힌 혐의로 기소된 A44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다고 4일 밝혔다. 사고가 일어난 건 지난해 3월 경남 밀양시의 한 사거리다. 당시 황색 신호를 본 A씨는 속도를 높여 교차로에 진입했다. 그 순간 차량 우측에서 교차로를 향해 역주행하던 B79씨가 비틀대다가 중심을 잃고 쓰러지는 사고가 발생했다. 지난해 7월 A씨가 유튜브 채널 황문철TV에 제보하면서 관심을 받기도 했다. 당시 A씨는 저로 인해 자전거가 넘어졌다는 사실도 납득하기 어려웠지만 현장에서 구호 조치는 다 했다며 제 보험으로 치료비 약 2,200만 원 전액을 배상했지만 B씨는 제게 형사처분을 받게 만들겠다는 등 과한 합의금을 요구할 모양새라며 답답해했다. 결국 재판에 넘겨진 A씨는 역주행하는 자전거까지 예견해 자동차를 운전할 주의 의무가 없고 B씨가 자신의 몸 크기에 맞지 않는 자전거를 운행하다 제어 장치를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